친구들 반갑습니다. 여기는 어디냐고요? 충장사 입구입니다. 충장사 입구에서 오늘 이 은행이 아주 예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충장사 입구를 걸어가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 은행이 보세요. 이 광주의 지금 현재 오늘이 십일월 마지막인데요. 이 아름다운 단풍이 충장사 안에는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곳이 바로 그 유명한 충장공 생애길의 마지막 누워 계시는 충장공 김덕령 장군의 충장사 입구입니다. 얼마나 보세요. 이거 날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충장사까지, 여기까지 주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같이 할게요. 지금 내려오는 장면이 우리 충장사에서 천백팔십칠 번에서 환승하면 백팔십칠 번을 타고 오는 내용입니다. 이게 정면에서 보는 길입니다. 아주 예쁜 장소죠. 예쁜 장소입니다. 오늘이 정말 마지막 만산홍업이라고 그러죠. 아주 산 골짜기마다 이렇게 아름다운 풍광이 펼쳐져 있습니다. 오늘은 충장공 김덕령 생애길, 충장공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이 주변의 경치를, 경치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경치를 보여드리면 여기는 입구의 정원입니다. 정원에 아름다운 이렇게 단풍나무가 있고요. 단풍나무가 이렇게 너무 예쁘죠? 예, 이런 내용으로. 자, 여러분 충장사 생애길, 충장공 생애길 제 십팔 길에 해당되는 충장사를 마무리 지으면서 단풍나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등산의 단풍이 오늘이 절정이라고 하죠. 예, 볼게요. 절정인 단풍나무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예쁜 단풍들이 이렇게 한아름 한아름 있네요. 여러분께 아마 제 기억으로는 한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예쁜 단풍이 이렇게 펼쳐지네요. 펼쳐지네요. 이 보는 곳이 충장사입니다만은 오늘은 이렇게 단풍, 가을 단풍, 전국 어디에 못지않은 단풍이라고 보죠. 그래서 이런 단풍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충장공에 대한 얘기는 다음으로 <laughs> 말씀드리고 오늘은 이 단풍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낙엽 밟는 소리가 잘 들리시죠? 네. 지금 단풍나무가 이렇게, 이렇게 단풍으로, 충장사의 단풍으로 먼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고맙습니다. 무돌 환벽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치님들 사랑합니다.